리세 씨한테 요즘 하고 있는 건 뭐예요?
어.
아, 저 같은 경우는 발음 교정을 많이 신경 쓰고 있거든요.
사무실에서 신경 쓰는 건? 음.
제가 북한 사투리를 쓴다고 음. 북한에서 왔다는 그런 소문이 이제 알고 있는 분들이 많이 계시는데.
음.
아.
말해주세요.
근데
네,
일본 분 아니에요, 일본 분.
일본에서 학교 다닐 때 조총련 계열의 학교 다녔어요?
네, 제가 일본에 있을 때 집 근처에 있는 이제 한국어를 배울 때가 이제 조선학교밖에 없어가지고 이제
음.
어.
조선학교를 다녀서
아니, 그러니까 부모님의 뭐 성향이 그쪽이 아니라. 어.
네.
어.
<laughs> 그래서
아니, 원래 부모님들 성향이 그러면은, 그러면 그쪽으로 이렇게
네.
아, 뭐 그럴 수 있어요.
입학을 시켜요.
어.
예.
이제 북한 말을 배우다 보니까 친구 같은 단어도 동무로 알고 있었어요.
아.
정말 얼마
아.
아.
전까지만 해도 네.
그래서
어머. 진짜로요.
아니,
아니 근데 원래 동무도
너무
어, 우리 말이긴 한데.
우리말이에요.
근데 이분이 내가 알기로는 굉장히 퀄리티가 있는 분이에요.
그렇죠?
저기 뭐 집도 좀 괜찮고 명문대 나오고.
명문대 나. 어.
<laughs>
일본에서 어디 나왔죠, 대학교?
세계 대학이라고
어, 세계.
어, 그래, 그래.
그 십 등 안에 드는 네, 대학인데
그러니까, 어.
음, 일본 사람은 아니죠?
일본 사람 아니죠.
제일 귀엽다, 제일 귀엽다.
네, 저 일본 사람이 아니에요.
그렇죠.
순수 한국인이에요.
제일 귀엽고 저 친구
사세
아니, 아니, 근데.
언니도 이쁘고. 보고.
언니도 굉장히 이쁘.
아니, 왜냐면 저 친구 옛날에 라디오스타에 나왔었는데 집안도 좋고 아주 언니도 이쁘고 저 친구도 뭐 미스 뭐 일본
김구라 씨. 예.
미스 코리아
출신이고 그래요.
예, 예.
네,
예.
그리고 제가 어머님을 실제로 본 적이 있어요.
출신이에요.
예전에 같은 헬스장이었어요. 권희수 씨랑.
맞아요, 네.
예.
아, 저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었는데,
예, 예, 예.
봉태규?
네, 헬스장에서 뵀었는데요.
응.
예.
제가 한번 실수를 해가지고,
어.
어.
왜, 무슨 실수요?
제가
뭐 아는 티가 안 했겠지 뭐.
누군지 몰라가지고.
예, 선배님께서 이제 샤워를 하고 있는데 제가 이렇게 뒤에서 한
아, 맞아.
아니.
뒤에서 한
아, 맞아.
아니. 아, 뒷모습을 봤어요?
맞아.
오늘 열흘이었어요, 언니가.
이제 뒤태를 좀
아.
아이고.
아, 맞아, 맞아.
아니, 거기가, 아니, 샤워실이 어떻게 남자, 여자가
아니, 그게. 아니, 그게 왜냐면 그 헬스장이 어땠냐면 공동 샤워실인 거예요.
야.
근데 샤워실 두 개밖에 없었어요. 그러니까 샤워장이 있는 게 아니라
공놈의 샤워장이 그래?
공동 샤워장?
공동은 아니고.
아니, 그게 아니라 그러니까 뭐냐, 캡슐처럼 돼 있는 샤워실이 있었어요.
네. 네, 네, 맞아요.
아.
그래서
거기, 이거 방송 나가면 대박 나겠구만, 예.
근데 왜 문을, 문을 왜 열었어요?
아니, 근데 그게 그러니까 나도 잘못했던 게 뭐냐면 문을 안 잠궜고 아니, 깜빡했어.
사람이 없. 왜 안 잠궈? 에이.
근데
저런 걸 보고, 아.
저도 깜짝 놀랐어요. 눈이 마주쳤어요?
아니, 아니,
아니, 그러니까 권희수 씨가 이상한 게 원래 대부분 이거잖아요. 문 열면 열어서 어! 이렇게 해야 되잖아요. 근데 권희수 씨가 약간 템포가 늦었어.
에이, 에이.
아니에요.
근데 제가, 아니, 딱 봤을 때, 그래서, 어, 깜짝 놀랐겠네요.
의외로 되게 좋으시더라고요.
어, 몸이 좋아요.
네, 되게 흐뭇해하면서 얘기했어요, 저.
어, 그래서. 아니, 근데 또, 또 북한말 뭐
이거
북한말 뭐.
있어요?
그리고 제스처의 습관이 있었어요.
어. 어.
항상 이제 수업에서 무슨 질문이 있으면 네, 질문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아.
근데 지금도 네.
아, 발표할 때 그렇게 해야 돼요?
어?
네, 딱
어, 이거, 이거 원래
그래.
이게 있어야 돼요.
뭐죠? 이거는 원래 이게 울트라맨이죠?
이게 울트라맨? <laughs>
맞아, 울트라맨이죠.
보대가 있어야 되고 이렇게 딱 이렇게.
아, 북한 맞아, 그래.
아, 이렇게.
아, 북한
네.
근데 지금도 들어보시면 그게 질문 있습니다 이게 아니라 질문 있습니다
그래.
어.
이러잖아요. 이게 억양이 좀 있더라고요, 언니가.
아, 이 아, 억양이.
음.
그래서 많이 놀림 받고 그랬었어요.
네.
어.
근데
네.
근데 그거를, 그거를 빼라 그러는 거야, 지금 회사에서?
되게
음, 좀
아니, 근데, 기-
이게 좀
특히
아니, 특, 아니, 특이하고 재밌지 않아요?
발음이
아, 제가 볼 때는
귀여운데?
살려야 될 것 같은데. 근데 이게 아유 각
귀여운데?
아니, 저쪽 회사 있잖아요. 그 매니지먼트 저기 담당하시는 분이 약간 감이 없는 것 같아, 내가 봤을 때. 아, 저거 조, 일부러라도 나 연습시킬 것
이게
귀엽, 귀엽죠.
같은데? 어.
어.
아, 그럼 혹시 지금 기숙사에서 생활해요?
와.
숙소,
아,
숙소에서 네,
숙소,
숙소.
네.
기숙사가 아니라.
아주머니. 예.
아니,
폭주족 아주머니, 왜 그러세요?
일본 폭주족 머리야, 일본.
이거, 이거 돌리면 어떻게 되는지 알아요, 이렇게?
어, 예. 아유, 예, 폭주족 아주머니.
같이 커플. 이렇게 하고.
그럼 그래도 데뷔한 이후로 오늘 가장 티비에 많이 나온.
귀엽다.
그럼.
네, 맞아요.
네.
아니,
아.
영광이에요.
김구라 씨가 원래 이렇게 사람 잘 뭐 만들어줘요. 그래가지고 김구라 씨 덕을 본 사람이 많은데 좀 레이디스 코드 뭐 좀 좀 이렇게
네.
아니, 아까 뭐 많이 만들어줬는데, 뭐.
도와줘요. 어, 그래요?
어.
어, 아니 괜찮을 것 같아요, 앞으로?
아이디어도 많이 주고.
아니, 머릿결이 너무 안 좋아. 좀, 살을 좀 쪄.
아, 이게 꽂혔어.
어.
꽂혔어.
살을 좀 찌라고. 예, 머릿결 너무 안 좋아.
살이 너무 많이 빠졌더라고요. 이게 근데 저 아직 아까 못한 말 있는데.
푸석푸석해. 뭐야?
어, 해요, 해요.
음.
계속 느낀 건데요. 외모가 말랐다고 예쁜 게 아니라 그 마른 거보다 더 마음적으로 내면이 더 아름다워야지 본인이 더 멋있어 보이더라고요.
정말 지극히 상투적인 얘기하고 앉았네.
이게 아닌데. <laughs>
그거 다 알아. 야, 마음이 이뻐야지, 그러면. 아,
본인이 제일 뭘 늦게 알았어요.
아니,
늦게 알았어, 늦게 알았어.
아, 진짜.
누나 우리 옛날에
아, 아까 놓쳤어요.
야, 그 얘기를 뭘, 뭘 대하자는 얘기라고.
아니,
아, 나 진짜.
뜨거운 화요일 밤, 뜨거운 라이브 토크쇼 더 화신.